안녕하세요, 다오월드입니다. 파이 migration 소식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새롭게 생성된 지갑이죠. 지에이엘케이 지갑에서 migration을 담당하는 지에이비티 지갑으로 오천만 개 파이코인이 다시 이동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migration 물량을 제공을 해주는 지갑은 지비큐큐 지갑이 아니고 지에이엘케이 지갑에서 꾸준히 이 부분을 대체하는 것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migration은 지속은 되고 있는데요. 하루에 이만 개, 삼만 개 정도의 지갑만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까지 약 구백이십이만 개 정도의 지갑이 migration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지갑들의 평균 migration 수량을 한번 살펴보자면요. 예, lockup 물량까지 모두 포함해서 약 삼백오십육 파이 정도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천 파이 미만으로 migration이 되고 있는 지갑의 비율은 전체의 약 팔십팔 퍼센트 정도로 압도적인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파이의 전체 migration 수량도 꽤 증가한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 약 오십육억 개 파이코인이 migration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 중에 lockup량과 클레임되지 않은 코인들을 제외를 하면 약 구억 팔천만 개의 파이코인이 사용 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양에는 on-chain lockup은 포함이 되지 않은 상태로 계산이 되었는데요. on-chain lockup량까지 제외를 하면 대략적으로 팔억 개에서 구억 개 사이 정도의 물량만이 현재 생태계에서 사용 가능한 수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국내 생태계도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스토어 사이트 기준으로 보면요. 파이 매장 수는 오백십칠 개로 소폭 증가하였고요. 일월에만 열네 개 매장이 증가하면서 폐쇄형 mainnet인데도 불구하고 꾸준한 생태계의 참여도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곳에서 받아들이고 있는 파이코인의 평균 시세를 보자면 약 삼만 천구백 원 정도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파이의 시세라고는 할 수 없지만 여러가지 현황 등을 파악할 수 있는 아이유 토큰 가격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코인마켓캡 기준으로 파이 아이유 토큰의 가격은요, 약 사십칠 달러 정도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유 토큰의 가격의 경우에는 파이가 내부적으로 어떤 큰 이벤트가 진행이 되거나 아니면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어떤 강세장을 이어가면 이 가격이 어느 정도 커플링이 되어 있기 때문에 똑같이 따라가는 그런 흐름이 있기 마련인데요. 현재 아이유 토큰이 장기적으로 가격이 큰 변동이 없다라는 것은 파이 생태계 내부적으로 또 암호화폐 시장 모두 당장에 눈에 띄는 큰 변화는 없기 때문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구글 트렌드 상에서도 파이 네트워크 웹 검색량을 보면요. 현재는 계속 하락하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파이의 다음 큰 발표가 나와줘야 이 커뮤니티가 다시 뜨겁게 반응을 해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 현재 비트코인의 경우는 단기적으로는 나쁘지 않습니다. 구만 달러 지지선을 한번 확인을 해주고 일시적으로 다시 십만 달러에 도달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트럼프 미 대통령 취임식을 앞두고 이 방향성 결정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암호화폐에 관련된 분위기는 영상 후반에 잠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파이앱 메인 화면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 새로운 소식이라기보다는 KYC 신청을 진행하고 있는 유저들에게 매우 중요한 reminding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두 가지 업데이트가 당신의 KYC 신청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라는 타이틀이고, 한번 읽어봐 드리면 두 가지 새로운 업데이트로 KYC 신청을 해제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첫째로 파이 계정 이름과 신분증 상의 실제 이름이 일치하지 않아서 거절된 pioneer는 파이를 사용을 해서 이름을 수정하거나 KYC 신청서를 재제출할 수 있도록 이의를 제기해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둘째로는 계정 전화번호가 인증되지 않은 경우 최대 두 자리까지 작은 오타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해당되는 pioneer는 파이채굴 앱의 프로필 설정에서 이를 수정을 해야 되며, 특히 임시 KYC 상태인 경우에는 올바른 번호로 비밀번호를 재설정하거나 계정을 인증하는 데 필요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시고 필요한 조치를 취하길 바랍니다 라는 공지라고 할 수 있겠고요. 네, 첫 번째에서 파이를 사용을 해서 이름을 수정하거나 KYC 신청서를 재제출할 수 있도록 이의를 제기를 해야 됩니다. 이 부분은요, 채굴한 파이의 이십 퍼센트를 몰수하는 데 동의를 하고 이름을 변경할 수 있는 기회를 얻는 부분, 그 기능을 얘기를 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어떤 분은 이렇게 질문을 하시겠죠. 나는 KYC 아이디에 적힌 이름과 지금 파이 계정에 입력된 이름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케이와이씨를 통과할 수 없는 상태인데 어떻게 이십 퍼센트 몰수에 동의를 하고 이름을 변경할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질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모두님의 글을 보시는 것처럼 일단 그 상태로 케이와이씨를 제출하게 되면요, 통과가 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의 제기를 받아서 항소를 제출하게 되면 이름이 미세하게 틀린 것이 아닐 경우에는 그 이름 항소도 거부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과 같은 옵션을 고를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 채굴한 파이코인 이십 퍼센트를 몰수하는데 동의를 하고 이름을 변경하시거나 또는 재제출 신청을 다시 하시거나, 이렇게 우리가 고를 수 있고요. 그런데 재제출을 다시 하더라도 또 거부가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몰수에 동의를 하고 이름을 바꾸는 것이 더 현실적으로 좋은 옵션으로 보이긴 합니다. 그리고 공지에서 얘기한 두 번째는 임시 케이와이씨인 경우에는 비밀번호를 변경을 해보시거나 계정을 인증해보는 것이 중요한데요. 비밀번호를 변경을 하기 위해서는 파이앱에 등록된 본인의 휴대폰 번호가 현재 사용 중인 휴대폰 번호와 일치해야 이 비밀번호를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휴대폰 인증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참고로 비밀번호 변경 방법은 제 유튜브 채널에서 소개를 다 해드렸기 때문에 제 채널에 접속하셔서 이 검색란에 비밀번호 변경하기 서치해 보시면은 방법을 알 수 있고요. 어쨌든 휴대폰 번호가 다르기 때문에 비밀번호를 바꾸지 못했던 분들 이제는 바꿀 수 있습니다. 하지만 휴대폰 번호 등록을 함에 있어서 두 자리까지 잘못 입력을 했던 유저들에게만 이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휴대폰 번호 두 자리 같은 경우는 실수로 입력을 했을 수 있는 부분으로 인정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제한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휴대폰 번호를 다시 수정을 해주시고요. 비밀번호를 한번 변경을 해보면 임시 케이와이씨인 경우 정식 승인으로 어, 돌아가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코어팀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비밀번호를 변경을 해보시면요, 어떤 경우에는 임시 승인뿐만이 아니라 KYC 기회를 받지 못한 분들도 KYC 기회를 받은 케이스가 있다라고 하니 꼭 시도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모드님의 글처럼 KYC 제출을 하였는데 승인되지 않은 분들은 프로필이나 체크리스트만 보지 마시고 하루에 여러 번 파이 브라우저로 가셔서 케이와이씨를 탭을 해보시고 현재 상태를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만약 케이와이씨가 검토 중이면 좀 더 기다리시고, 만약 케이와이씨에 다른 화면이 나온다라고 하면 그에 따라 맞춰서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케이와이씨는 제대로 입력을 하고 제출을 하게 되면 십오 분 또는 이십 분 내에 보통 승인이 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 검증의 체크가 추가적으로 필요하면 시간이 더 걸리게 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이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한 이슈가 되겠는데요. 파이 채굴 버튼을 누르게 되면요, 광고가 뜨게 되는데요. 이 광고는 기존의 한 개에서 두 개로 증가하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광고 중에 파이 scam 광고도 자주 등장한다라는 그런 이슈가 있습니다. 파이 scam 광고는 현재 페이스북을 비롯해서 모든 에스엔에스 온라인에 지금 출몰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여러분의 파이를 뺏어가기 위해서 scammer들이 돈을 따로 투자를 해서 유료 광고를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저도 이런 유료 광고를 지속적으로 신고를 해보고 있고, 또 유료 광고가 직접 삭제되고 있는 상황도 X나 유튜브 영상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지만, 이 파이 scam 유료 광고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우리가 지속적으로 신고를 하고 있다 하더라도 이것을 백 퍼센트 막기는 역부족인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이 광고가 파이앱 광고까지 지금 침투를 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파이를 이제 막 채굴하시는 분들, 암호화폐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런 광고를 보게 되면 파이가 airdrop을 준다더라, 이런 꼬임에 넘어가서 이 광고를 클릭을 하고 본인의 정보를 넘겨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매우 위험할 수 있겠죠. 이런 airdrop scam 광고를 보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의 비밀 구절 이십사 개 영단어를 여기에 입력하라고 요구를 합니다. 그러는 순간 게임은 끝이 나는 거죠. 여러분의 파이는 모두 뺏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대 이런 곳에 속지 않도록 공유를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현재 X에서도 인플루언서들이 파이앱에서 scam 광고를 발견했음을 사진이나 영상으로 지속적으로 공유를 해주고 있고요. 이런 부분을 메가모드나 모드들에게 계속적으로 알림을 주고 있는데 이 부분이 바로 처리가 될 수 있을지는 좀 의문이긴 합니다. 이런 광고라는 것이 앱 개발자나 사용자에서 어떤 필터링을 해서 어떤 광고만을 원한다, 이렇게 바로 컨트롤하기가 쉽지는 않을 겁니다. 결국 지속적인 신고 정도가 솔루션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서 만약 이런 광고에 속을 것 같은 사람이 주변에 있다라고 하면 그냥 파이앱 광고를 꺼놓기를 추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파이앱에 가셔서 프로필로 가시면요, 이렇게 광고 활성화를 이 주간 꺼놓을 수가 있기 때문에 차라리 파이 광고를 보지 않는 것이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파이코어 팀에게 파트너십을 신청했음을 공식적으로 언급을 했던 프로젝트이죠. 이 집토웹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관해서 미디어가 지속적으로 다루고 있는 것을 한번 살펴볼 수 있는데요. 일단 이 말씀을 드리기 전에 파이코어 팀이 이 파트너십을 지금 공식적으로 받아줄지는 아직 의문입니다. 이 파트너십을 신청을 했다라는 것은 이 집토웹만의 주장일 뿐이고요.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될 부분인데요. 그리고 파이 미디어나 여러 많은 분들이 이 집토웹과 파이가 파트너십을 가져간다면 어떤 상황이 일어날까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하지만 이 미디어에서도 그렇고요. 대부분의 분들이 정말 핵심 부분은 아직 예상을 하지 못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고요. 저는 이 집토웹과 파이가 서로 어느 정도의 이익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단순히 이 집토웹이란 지갑에 파이가 사용이 되고 여기서 거래가 될 수 있다, 이 정도로 끝이 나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파이 지갑을 잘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요. 일단 pioneer들이 수많은 집토웹 관련 X 글을 올렸었습니다. 그런데 집토웹이 왜 제 트윗을 리트윗을 했는지 한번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시 제 글이 이거였죠. 집토웹은 스텔라와 머니그램과 파트너십을 맺은 지갑입니다. 스텔라는 유에스디씨, 엑스엘엠을 사용을 해서 머니그램이라는 곳을 통해서 법정화폐와 암호화폐 간의 swap을 가능하게 해준다라는 것이고요. 이 곳이 전 세계적으로 사십만 곳이 넘고요. 이 인프라는 그 어떤 블록체인도 따라갈 수가 없다. 이제 이 부분을 트윗으로 설명을 했고, 이것을 집토앱이 리트윗을 했죠. 그러면 우리가 이 부분을 한번 집중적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만약 집토앱이 파이를 받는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참고로 스텔라의 랍스타 지갑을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랍스타 지갑에서 스텔라 덱스를 통해서 여러 가지 스텔라 위에 있는 토큰의 교환을 바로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집토앱도 그렇게 되겠죠? 여러 가지 덱스와 연결이 되어서 여러 가지 토큰을 바로 swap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일단 미래 스텔라 덱스에서는 파이 토큰이 올라올 수 있겠습니다. 파이가 바로 스텔라로 전송이 되지는 못할 겁니다. 하지만 스텔라 위에 wrapping 토큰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스텔라에서는 Y 토큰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그런 토큰 기술을 사용을 해서 스텔라 덱스에서 이 파이코인과 유에스디씨 또는 파이코인과 엑스엘엠 등이 바로 swap이 가능하게 될 기술이 나올 수 있겠죠. 그러면 스텔라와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집토 지갑에서 즉 파이코인과 그러한 토큰들을 바로 교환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이 유에스디씨가 되었던 스텔라 루멘 엑스엘엠이 되었던 그 집토앱을 가지고 머니그램에서 바로 현금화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필리핀과 같은 곳에서는 암호화폐 거래소 접근이 한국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필리핀에서는 바이낸스로 접근을 할 수가 없고요. 원화거래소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 파이를 매수 매도를 하더라도 결국은 스테이블 코인으로 우리가 빠져나와야 됩니다. 즉 법정화폐와의 교환이 한 번 더 필요하죠. 그래서 상당히 복잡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소 사용법이 그렇게 쉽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집토앱에서 파이가 사용이 될 수가 있다면 언제든지 이 파이를 가지고 가서 머니그램으로 갑니다. 그리고 현금화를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집토 앱에서는 유에스디씨와 엑스엘엠 등으로 파이를 쉽게 swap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특히 머니그램이라는 곳은 필리핀이나 아프리카처럼 금융 인프라가 뒤처진 곳에서는 어디든지 우리가 발견을 할 수 있습니다. 은행 계좌 소유 비율이 오십 퍼센트 이하인 국가에서는 머니그램이나 웨스턴 유니온 같은 핀테크 기업들이 그들에게 은행과 같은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이고요. 이런 곳에서 바로 파이를 현금으로 전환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집토와 파이에게는 이런 부분이 서로에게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파이는 이렇게 미리 스텔라나 머니그램과 같은 파트너십을 맺은 또 다른 지갑이 필요할 수도 있을 것이고요. 집토 입장에서는 이제 막 출시가 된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이 커뮤니티 기반이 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파이처럼 강력한 커뮤니티가 필요할 수도 있을 것이고요. 그러니 서로에게 잘 맞아 들어갈 수 있는 파트너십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집토도 이 포인트가 마케팅 쪽으로 엄청 메리트가 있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제 트윗을 가져간 것이라고 봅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암호화폐 시장 분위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매우 중요한 시기를 거쳐가고 있기 때문에 말을 안 해볼 수가 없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구만 구천 달러, 십만 달러에서 조금씩 움직이고 있습니다. 며칠 전 구만 달러 아래로 잠시 찍고 내려왔기 때문에 현재 분위기는 조금은 반전된 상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단기적인 반등을 가져간 이유는 크게 두 가지를 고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 지금 하락 추세를 가져왔던 내러티브가 금리 인하 횟수가 줄어들 것 같다. 연준의 매파적 발언으로 이런 영향을 받은 것인데요. 다행히 지난 십사일, 십오일에 발표되었던 미국 생산자 물가지수가 예상치보다 조금 낮게 나왔고요. 그 다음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치와 동일하게 발표가 되었습니다. 동일하게 발표가 되었다는 것은 이미 예상치는 코인 가격에 선반영이 되었기 때문에 혹시나 이 예상치보다 더 높게 나오면 어떡하지라는 불안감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되면서 조금 더 상승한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참고로 이 소비자 물가지수에서 가격 변동이 큰 에너지와 식품 항목을 제외한 지표를 코어 씨피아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이 수치는 예상치보다 조금 더 낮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이 부분을 좋게 판단을 했기 때문에 단기적인 지금 반등이 있었다라고 볼 수 있겠고, 또 하나는 미국 시간으로 오는 십오일이 상당히 중요한 날 중에 하나였습니다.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가 항소를 위한 기한 연장 신청 마감일이 십오일이었는데요. 에스이씨 의장 게리 겐슬러가 조만간 며칠 후에 사임을 예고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이 십오일까지 항소장을 다시 제출을 할 필요가 있을까? 그리고 제출을 한다고 하더라도 에스이씨 다음 의장이 폴 애킨스라는 인물로 지금 배정이 되어 있고요. 폴 애킨스는 게리 겐슬러에 비해서는 비교적 친암호화폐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미 트럼프 정권으로 넘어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제출을 한다 하더라도 큰 의미가 없다, 이런 예상이 강했는데, 그런데 에스이씨에서는 이번에 다시 한번 항소장을 제출을 해버렸습니다. 예, 상당히 재밌는 이슈라고 할 수 있겠는데, 자, 그런데 시장에서는 이것을 매우 냉소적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에스이씨가 지속적으로 리플과 싸움을 이어나가겠다. 이 행위에 대해서 시장은 악재로 받아들이지 않고 매우 냉소적으로 무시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십오 일 이후에 미국 시장 반응까지 살펴왔던 이 코인 시장이 이번에도 아, 별거 없었구나, 큰 악재로 여길 게 아니구나, 이렇게 반응이 되면서 단기적으로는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나 리플 같은 경우는 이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트럼프와 저녁을 함께한 사진을 올리기도 했었고요. 또 갈링하우스는 미 대선에서 트럼프를 강력하게 지지했던 인물 중 한 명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리플 이제는 미국 달러를 기반으로 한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리플 내에서 새로운 생태계 확장을 만들어 나가고 있고, 이런 모멘텀들을 분석을 해보았을 때 아직 이런 부분을 강하게 꺾을 만한 악재는 나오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 이 다음 코인 방향성 결정은 일월 이십일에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바로 트럼프 취임식이 될 것 같은데요. 암호화폐 관련 행정명령에 사인을 하게 되고 트럼프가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 관련 발언을 해준다면 큰 상승을 이어갈 수도 있을 것이고요. 반대로 아무런 이야기가 없다면 오히려 이때 실망 매물이 나올 수 있는, 그래서 단기적으로 하락이 될 수도 있는 날이 일월 이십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일주일간 알트코인의 상승분을 보자면요. 가장 높은 상승률을 가진 섹터가 아무래도 현재는 아이에스 이공공이 코인들 또는 미국 코인 위주로 상승을 가져가고 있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중에서 가장 리딩을 하고 있는 코인은 지금 엑스알피, 리플이 되겠고요. 사실 이런 코인들은 작년에 이미 너무나 큰 상승을 이루었기 때문에 작년에 이미 큰 수익을 보고 익절한 분들도 있을 것인데 이천이십오 년이 되어서도 아직 상승 여분이 더 남아있다, 이렇게 해석이 가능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